퇴허자 명상센터를 제가 지금 지을 때입니다.
예.
두 필지를 좀 샀거든요. 여기 전라남도 화순에 호산마을하고 장애인 시설이 있는데 거기가 이제 매매를 해서 여기는 지금 서각 취미가 붙어가지고 제가 여기서 이것도 좀 요걸 이렇게 이제
네. 음.
정리만 해야죠.
네. 전 정각을 조금 해봤거든요.
아, 그러시고.
근데 서각도 기회가 있었는데 지금 못해.
이것은 사온 거예요.
아니 이제 요 즈음에서 이걸 한 거예요.
네. 네.
제재소 가서.
이런 식으로는 판때기
아, 제재소예요?
네, 제재소에서 켜가지고 지금 쓰고 저기도 좀 판때기.
네. 네. 저 작은 나무는 저도 구할 수 있는데 이렇게 자연 그런 거 말고 잘라진 거. 이렇게 그거 있잖아요.
음.
그.
하여튼 판때기가 크든 작든 간에 어떤 형태든 간에 거기에 맞게 글, 글자도 이제 거기에 맞게 써야 되니까.
음. 음. 상관없죠. 네, 예. 네.
이거 지금 우리 저 손농 선생이 요걸 도, 내가 이게 법명은 도산인데 법호가 퇴, 퇴허자 스님.
네. 네. 예, 예.
근데 이걸 그렇게 좋아서 해달라고 그러길래 요 판때기를 자기가 또 특별히 저 뒤에, 예, 뒤에 또 요런 형태로.
음. 네. 오, 뒤에도 그러네. 음.
음. 그래서 이것은 지금 나무 결을 살리려고 그 다른 색칠은 안 하고, 예.
네. 자연 그대로 좋죠.
지금
끝까지.
네. 요것도 이번에, 이번에 만든
네. 이벤트 하나 하고.
그냥 저거 하면 많이 어질러지니까
네. 여기 이거는 뭐 호수는
아니 이게 아니고
할 수 없어요.
네.
이거 이제 여기다 이제 이 건축을 먼저 이 층 정도로 딱 해놓으면 앞에다가 이제 정자도 짓고 정원석을 하려고 이 돌을 일부러 샀어요.
음. 네. 아, 아, 그래서 야.
제 두 번째 작품.
이것도 일부러 모아서
예. 이것은 이제 바다에 떠다니던 통, 그 나무 떼기인데, 그건 손 안 댔어요, 가상적으로.
아, 예. 훨씬 더 자연스럽다.
예.
어, 이거 근데 물고기 같네요.
예, 이제 이,
네, 물고기라는. 웹툰 많았어.
음, 그래서 부득이 여기다 문을 해달라고 해요.
네. 또 여름철은 뺄 거잖아요.
아까부터. 예, 네, 그거 참 어떻게 짜 찍었어? 아, 안 찍었구나. 그 하나하나 됐어. 민화가 이제 전주에 계신 우리 소암 선생님께서 이 민화를 작품으로 이렇게 하신 거예요.
달아놓으니까 그냥 탁탁 여름에 다 쳐지길래.
먹자. 삼보, 불법승 삼보. 절에는 세 가지 보물이 있는데 부처님과 부처님 법과 승보, 불법승 삼보로 해서 또 저쪽에서 오면은 또 다른 모습으로 붙이죠. 네.
예, 봤습니다. 난 삼십 그루 뭐 빨리 보내라 해가지고.
통화 안 나요? 대통령 뚜껑 제대로 안 나요.
여기 나중에 이 층에 올릴 거예요.
예.
네, 여기 저까지.
근데 그거 조, 조금만 찍으셔야 되겠다.
여기
배터리.
차 놓고 나중에 또, 또 저쪽도 있으니까.
네. 또 오시면 저쪽에 하고.
아, 그곳은 까만 거, 이곳은 내 거.
아, 아, 음.
다른 사람들은 다 저기 있고.
네.
그, 아, 송보살 저 아래 호치케 좀 달라고 그래요.
네, 네.
책상, 책상 위에 일월 오봉도라고 하는 것인데, 해와 달, 봉우리가 다섯 개, 일월 오봉도.
내가 갖다 놓게 그거 아니지. 내가 갖다 올게 내가. 음, 예. 아, 오봉도.
임금님 뒤에, 그리고 이 안에가 십장생이 다 들어있고.
남자 여자
공일공 칠오칠이 팔육팔.
밥이 없, 없네. 밥이 하나, 밥.
감사합니다. 지금 여기서 성당에 가세요.
밥.
네, 밥 없어요?
네, 우린 저기서
음.
아,
그,
아니, 그, 저, 저,
아, 됐어요.
밥이 너무 많이 왔네요.
수저.
밥, 수저.
자, 국도 하나 주세요.
밥은 안 줘.
오.
자, 그러니까
을까, 을까, 을까.
빨리 가있어.
팔 아파요.
발 아파요.
예, 자, 금년도 무술년 모두 다 건강하시고 이제 좋은 일만 있기를 기원하면서 금년에는 의사소통도 잘 되고 운수도 대통해서 만사가 형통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아하, 아, 통통통, 통, 통통통.
통, 통, 통.
예, 통통통 세 번 해주는데 제가 선창을 하면 나중에 통통통 세 번 해주십시오.
네.
올해는 우리 모두가 의사소통도 잘 되고 운수도 대통해서 만사가 형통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우리 모두 통통통!
통, 통, 통.
야,
감사합니다.
자꾸 움직이지 마라. 나 밥을 많이
이쪽으로도 한번 쳐다보고.
자, 이쪽으로 보세요. 예, 이쪽으로 보세요. 우리 저 뭐가 나오겠다.
스님 고맙습니다.
자, 여기 하나, 둘, 하나, 둘.
내가 많이 먹다.
한 번 더.
막걸리 조금만 가시면 이거 되네.
아니야, 잠시만요. 자, 하나, 둘.
내가 마음이
흔들지 마.
아버지 참.
만드는 거 바로 이거는 얘는.
그렇지.
잠시만.
에? 에, 그래, 알았어.
하이소.